안녕하세요. 미술 멘토링 김슬기 선생님이에요. 모두들 잘 지냈나요? 음, 여러분들은 요즘 밥도 잘 먹고 잘 자고 매일 밤 좋은 꿈 꾸고 있나요? 음, 선생님은 최근에 무서운 꿈을 꿔서 잠을 자기가 좀 힘들었던 적이 있어요. 음, 편안하고 좋은 꿈을 꾸고 싶은데 꿈이 마음대로 되는 건 아니잖아요. <laughs> 왜 갑자기 꿈 얘기를 하는지 궁금하죠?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좋은 꿈을 가져다 줄 물건을 만들어 볼 거거든요. 바로 드림캐쳐예요. 다들 들어본 적 있나요? 음, 이 드림캐쳐는 원래 고대 아메리카 원주민들이 만들었던 토속 장식품인데 음, 잠을 자는 동안 악몽을 막아주고 대신 좋은 꿈을 꾸게 해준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음, 이렇게 윗부분은 동그란 틀 안에 끈이 그물 모양으로 이렇게 엮여 있고 아랫부분에는 이렇게 깃털이나 구슬, 장식품들로 장식되어 있는 모양이에요. 여기서 이 그물 모양은 악몽을 걸러주고 또 깃털 부분은 좋은 꿈이 오도록 불러주는 역할을 한대요. 음, 생긴 것도 너무 예쁜데 의미도 너무 좋아서 친구들이 직접 만들어서 가지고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같이 드림캐쳐를 만들어 볼 건데 어, 이 그물 모양을 만드는 거랑 아래 장식하는 부분들 모두 친구들이 혼자서 하기에는 조금 복잡하고 어려울 수도 있어서 어, 이번 활동은 부모님과 함께 영상을 보면서 같이 만들어 봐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재료 소개부터 하고 차근차근 만드는 방법을 설명할 테니까 부모님과 함께 영상을 보면서 예쁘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드림캐쳐 만들기 재료는 링과 링에 감싸줄 샤무드끈, 그물 모양 패턴을 만들어줄 얇은 끈, 그리고 깃털 장식과 여러가지 구슬, 자개 메달 장식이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틀 안에 패턴을 조금 더 쉽게 엮을 수 있도록 패턴 그림과 엮는 순서를 그려놓은 도안 종이가 함께 들어있어요. 만들 때 링을 이 도안 위에 대고 이용해주고 음, 가위는 따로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순간 접착제가 있는 친구들은 준비를 해줘도 되고 없어도 다른 방법을 알려줄 거니까 지금부터 설명을 보고 잘 따라해보세요. 자, 먼저 이 링에 샤무드끈을 감아서 링 전체를 감싸주는 작업을 할 거예요.
어, 먼저 샤무드 끈을 두 줄을 빼서 끝부분을 나란히 맞춰주세요. 음, 이렇게 한꺼번에 잡고 감아줄 건데, 원래는 순간 접착제로 끝을 붙여서 고정시킨 다음 감아주는데, 어, 우리는 순간 접착제를 사용하지 않고 대신 이렇게 묶어서 고정시켜준 다음에 감아줄 거예요. 어, 끈을, 끝을 여유 있게 이 정도 남겨서, 어, 이렇게 묶어주세요. 이렇게. 어, 만약에 순간 접착제가 집에 있는 친구들은, 어, 부모님의 도움을 받아서 순간 접착제로 아까처럼 붙인 다음에 감아줘도 돼요. 자, 이제 이렇게 끝을 이렇게 나란히 잡고 사선으로 이렇게 감아 나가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계속 감을 건데, 음, 주-, 두 줄이 이렇게 평평하게 나란히 잘 되도록 맞춰주면서 이렇게 감아주세요. 음, 간격이 너무 이렇게, 이렇게 느슨하게 돼서 안에 링이 보이거나 아니면 너무 빡빡하게 해서, 어, 겹쳐지거나 꼬이지 않도록 잘 맞춰주면서 이렇게 감아주세요. 끝까지 다 감아줬으면, 어, 남은 끈을 아까 반대쪽에 남아있던 끈이랑 같이 이렇게 묶어주세요.
어, 한 번만 묶어줘도 돼요. 샤무드끈은 어, 여기가 거칠거칠해서 잘 풀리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묶어줬으면 이 끝을 어, 이렇게 어디에 걸어주려면 고리가 필요하니까 음, 이렇게 고리를 만들어줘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묶어서. 자, 이렇게 샤무드끈을 다 감았으면 어, 이제 이 줄을 어, 엮어서 드림캐쳐 패턴을 만들어 줄 건데, 어, 선생님이 친구들이 쉽게 할 수 있도록 실을 엮는 순서가 그려져 있는 도안을 나눠줬는데, 어, 이건 좀 쉬운 별 모양으로 할 수도 있고, 어, 조금 더 복잡하게 해보고 싶은 친구들은 이런 모양을 이용할 수도 있어요. 먼저 별 모양으로 한번 알려줄게요. 자, 먼저 줄 끝을 여기 일 번 시작점 부분에서 한번 묶어서 고정시켜주세요. 이렇게 고리가 있는 중간 부분에 최대한 가깝도록 두 번 정도 묶어줄게요. 이렇게 고정을 시켰으면 이제 일 번에서 시작해서 이 번, 다음 삼 번으로 이렇게 가주세요. 음, 별을 그릴 수 있는 친구들도 어, 그냥 이렇게 바로 해도 되지만 그러면은 간격이 조금 삐뚤삐뚤해서 안 예쁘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도안을 이용하면 더 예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삼 번에서 다음 사 번으로 이렇게 해주고 다음 오 번 이렇게 자리를 맞춰서 별 모양이 예쁘게 되도록 이렇게 잡아주세요.
육 번 이렇게 끝까지 왔으면, 음, 이렇게 느슨하게 되지 않도록 잘 팽팽하게 당겨주고 우리가 한 번 더 한 바퀴를 감아줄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가 이렇게 두 겹으로 해서 앞뒤가 양쪽으로 다 이렇게 되기 때문에, 어, 한 번 더 이렇게 똑같은 순서로 감아줄게요. 이렇게 끝까지 왔으면 다 됐죠? 이렇게 끝을 이렇게 여유 있게 잘라주고 링에 이렇게 한 바퀴 감아서 조금 더 튼튼하게 감아준 다음에 아까 반대쪽 끝이랑 이렇게 묶어서 고정시켜 줄게요. 이렇게 두 번 정도 꽉 묶어주세요. 그리고 끝을 잘라주세요. 이제 그러면 별 모양 패턴이, 어, 드림캐쳐 틀 안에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졌어요. 음, 이번에는 조금 더 어려운 패턴을 감아볼 건데, 어, 조금 복잡할 수도 있으니까, 어, 할 수 있는 친구들은 한번 잘 보고 따라 해보세요. 어, 먼저 역시 여기 시작 일 번 부분에서 줄 끝을 한번 고정시켜 주세요. 이렇게 두 번 정도 꽉 묶어주고 일 번에서 시작해서, 어, 이 번호를 잘 보고 순서대로 가면 되는데, 음, 좀 복잡해 보일 수도 있는데 그래도 규칙이 있어서 그 규칙대로 반복하면 이 패턴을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규칙을 먼저 설명하면, 어, 맞은편 시계 방향, 맞은편 시계 방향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 먼저 일 번에서 시작해서 일 번의 맞은편으로 가줄 거예요. 그리고 그, 그 이 번에서 아까 일 번의 시계 방향으로 한 칸 그 자리로 가지고 여기서 다시 또 맞은편 그리고 여기서 아까 방금 오기 전 그 자리에서 시계 방향으로 한 칸 여기로 가지고 다시 거기서 또 맞은편, 그리고 아까 그 자리에서 시계 방향으로 한 칸이었던 이 자리로 가지고 다시 거기서 또 맞은편, 이렇게 반복을 하면 되는데 다시 하면서 보여줄게요. 자, 일 번에서 이 번으로 그대로 내려주세요. 그리고 아까 일 번에 시계 방향으로 한 칸 이 자리로 이렇게 갈 때는 이렇게 도안을 이용해서 자리를 맞춰주세요. 그래야 삐뚤지 않게 되니까. 그리고 여기서 다시 그대로 맞은편으로 이렇게 가주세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아까 방금 여기였던 곳에서 시계 방향으로 한 칸, 오 번. 음, 이게 어려우면 그냥 번호를 보면서 번호대로 따라가면 돼요. 육 번이 여기 있으니까 육 번, 여기서도 이렇게 맞은편이죠. 그리고 칠 번, 그리고 맞은편 팔 번, 그리고 구 번. 구 번에서 십 번으로 갈 때는 아까 왔던 자리에 똑같이 두 겹이 되게 되는데, 어, 원래 이렇게 두 겹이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십 번, 그리고 십일 번, 저기, 그 다음 십이 번, 그리고 십삼 번, 십삼 번, 그리고 십사 번, 여기도 이렇게 두 겹으로 생기죠. 그리고 십오 번, 그리고 십육 번, 그리고 십칠 번까지 오면 끝이에요. 음, 이런 모양이 되면 완성이에요. 음, 그런데 선생님은 여기에 가운데 구슬을 하나 넣어주고 싶어서 구슬을 넣을 수 있는 친구들은 한번 이렇게 음, 음, 여기서 끝을 음, 자리에 가운데 이렇게 올 수 있도록 이렇게 넣어서 다시 감아주기. 이렇게. 자, 이렇게까지 왔으면 한 바퀴 링에 이렇게 고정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한 바퀴 감아준 다음에 어, 너무 기니까 좀 잘라줄게요. 아까 반대편 남아있던 끈이랑 이렇게 묶어주세요. 풀리지 않게 한 번 더 묶어주고 끝부분을 깔끔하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하면 어, 이 패턴도 완성이 됐어요. 자, 이제 윗부분이 다 완성됐으면 이제 아래에 내려오는 어, 그 부분들을 장식을 해줄 건데, 아까 남은 끈들을 어, 세 줄을 같은 길이로 잘라주세요. 이렇게 세 줄을 한, 음, 음, 한 이 정도 여유 있게 어, 세 줄을 잘라준 다음에 음, 이 안에 낚싯줄이 들어있어요. 근데 이것 때문에 조금 뻣뻣할 수가 있어서 이 부분을 살짝 밀어주면 이렇게 낚싯줄이 튀어나오는데 이걸 이렇게 빼주세요. 그러면 이 실이 더 찰랑찰랑 거려서 어, 자연스럽게 이렇게 될 수 있어요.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살짝만 밀어주면 이게 튀어나오니까 이걸 당겨서 빼주고 세 줄 다 이렇게 안에 심을 어, 빼주세요. 자, 이렇게 다 됐으면 음, 먼저 끝에 깃털을 먼저 달아줄게요. 깃털은 여기 끝에 고리가 있으니까 여기에 실 끝을 넣어서 음, 묶어주면 돼요.
이렇게 두 번 정도 묶어주고 끝은 역시 잘라주고 세 줄을 다 깃털을 달아줄게요. 음, 이렇게 세 줄 다 끝부분에 깃털을 달아줬으면, 어, 그 윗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이런 것들을 끼워서 장식하면 되는데 끼우는 방법이 조금씩 달라, 다를 수도 있어서 선생님이 먼저 알려줄게요. 먼저 선생님은 어, 가운데 얘를 달고 싶은데 얘는, 음, 아랫부분에 그냥 이렇게 묶어주면 돼요. 아, 묶기 전에 여기에 구슬을 몇 개 끼워준 다음에 얘를 달아줄게요. 여기 부분에. 음, 제일 큰 구슬을 먼저 끼워줄게요. 여긴 구멍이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꿰면 돼요. 이렇게 꿰고 이렇게 구슬을 넣고 싶은 친구들은 원하는 구슬을 넣어주고, 음, 얘를 이렇게 끝부분에 그냥 걸어서 이렇게 묶어주세요. 음, 두 번. 음, 이렇게, 이렇게 달렸죠? 그러면은 여기는 잘라주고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묶어서 이렇게 이어주면 돼요. 그래서 바로 윗, 윗부분에 다시 끼워서 실을 묶어주세요.
그리고 만약에, 어, 이 자개 장식을 달고 싶은 친구들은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똑같이 구슬을 끼워준 다음에, 음, 얘는 위에만 구, 구멍이 있기 때문에 위쪽에 이렇게 끼워서 이쯤에 이렇게 오도록 만들어줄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내려가지 않도록 여기에 매듭을 만들어줄 거예요. 여기에 이 자리에 한번 묶어서 어, 이렇게 매듭을 만들어주고 한 번 더 두껍게 묶어줄게요. 세 번 묶어줄게요. 좀 빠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얘를 이렇게 구멍에 껴주면 어, 여기서 내려가지 않고 이 정도 자리에 구슬 위에 이렇게 보일 수 있어요. 이렇게 반대쪽도 이렇게 해줄게요. 이렇게, 음, 구슬과 이 장식품과 이 장식품이 이렇게 다 달렸어요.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어, 여기 위에를 이렇게 더 달아도 되고 구슬을 끼워도 되고 친구들이 자유롭게 꾸며주세요. 음, 선생님은 이렇게, 어, 이 위에 알록달록한 이런 구슬들만 더 끼워서 이렇게 완성해 줄게요. 이렇게 걸어줄게요.
자, 이렇게 밑에 장식까지 다 달아주면 완성이에요. 여러분, 드림캐쳐 만들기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아니면 조금 어려웠나요? 그래도 다들 예쁘게 만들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 드림캐쳐를 통해서 좋은 꿈, 우리 친구들이 원하는 꿈을 꿀 수 있도록 잘 보이는 곳에 예쁘게 장식해보세요. 그럼 오늘 활동도 같이 해줘서 너무 고맙고 다들 수고했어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그럼 모두들 안녕!